이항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이항정리라고 하는 건 항이 두 개짜리인 것에 거듭제곱을 하였을 때 걔를 전개를 하면 과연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전개를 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A, B 두 개 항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는 거듭제곱을 했을 때 우리는 공식으로 A제곱 더하기 삼 에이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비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라는 걸 알아요. 그런데 자, 이거를 우리가 배웠던 경우의 수의 개념으로 확인을 해보면 어떻게 이러한 항들이 나올 수 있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어떻게 찾아볼 거냐면 우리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요, 실제로 써보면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똑같은 거 세 번 곱한 거예요. 이랬을 때 전개해서 항을 만든다는 뜻은 내가 맨 앞에 있는 A 플러스 B에서 어떤 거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. 두 번째 A 플러스 B에서 어떤 거 하나 선택하고요. 세 번째 A 플러스 B에서 어떤 걸 하나 선택을 했을 때 얘네들을 전부 다 곱하면 얘네들을 전부 다 곱하면 우리가 아는 요러한 항을 하나씩 만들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. 실제로 A 세제곱이라는 항은 첫 번째에서도 A 선택하고 두 번째에서도 A 선택하고 세 번째에서도 A 선택을 하였을 때 우리 A 세제곱항이 나오는 거야. 얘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중에서 A는 두 개를 선택하고 B는 몇 개만 선택해보자? 한 개만 선택해보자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도 A, 두 번째도 A, 그리고 B 하나 선택을 해도 나는 A제곱 B라는 항을 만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첫 번째는 A, 두 번째는 B, 세 번째는 A 이렇게 선택해도 나는 A제곱 B라는 걸 하나 만들 수 있고요.
아니면 첫 번째는 B, 두 번째는 A, 세 번째는 A. 이렇게 해서 나 A제곱 B라는 항을 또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만들어낸 A제곱 B라는 항이 하나, 둘, 세 개가 있어서 어, 나, 총 이런 거 세 개 나오는 거야 라고 해서 이 항이 나오는 거야. 근데 얘를 가만히 봤더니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 세 번 중에서 B를 나 몇 번만 선택할래요? 세 개 중에서 하나만 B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랑 같아요. 즉, 요 앞에 있는 삼이라는 게 뭘 의미하냐면 나 세 번 중에서 세 번 중에서 B를 몇 번만 선택하면 됩니다. 한 번만 선택하면 됩니다. 어, 이러한 경우의 수를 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얘를 우리가 이러한 개념으로 쳐다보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A 세제곱은 세 번 중에서 B 한 번도 선택 안 할래. 오로지 A만 세 개 선택하고요. B는 선택 안 할래. 그 다음 두 번째 항은요. 나 세 번 중에서요. B 몇 번만 선택할래요? 한 번만 선택할래요. 그래서 나 B를 한 번 선택하고요. 나머지 두 번은 A 선택할래요. 같은 방법으로 세 번 중에 두 번을 B를 선택하고요. 나 A는 한 번만 선택할래요. 같은 방법으로 세 번 중에 세 번 전부 다 B를 선택하겠습니다. 이러한 규칙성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우리는 예를 들어서 세제곱일 때만 확인을 해봤는데 과연 얘를 일반적인 n제곱일 때는 어떻게 될까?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